먼저 이 자리에 함께 참여하고 있는 우리 장신 공동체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평화의 인사를 보내드립니다. 오늘 함께 읽은 요한복음 이 장 말씀은 우리가 보통 가나 혼인잔치라고 불리는 그런 본문이지요. 오늘 본문이 중요한 이유는 요한복음에 등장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첫 번째 공적 사역 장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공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그런 첫 장면이란 것입니다. 성경에는 요한복음과 더불어 마태, 마가, 누가 네 개의 복음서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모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소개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네 개의 복음서 간에는 공통점도 있지만 차이점도 있다라는 것이지요. 네 개의 복음서는 모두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록하고 있지만 서로 독특한 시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시각에서 바라보고 있으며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바라보도록 요청하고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고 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바로 오늘 본문이 예수님의 그 공생애 시작을 알리는 부분이지요. 그런데 요한복음에서 처음 등장하는 예수님의 사역지가 어디인가? 재미있게도 혼인잔치의 피로연 자리입니다. 예수께서는 가나의 혼인잔치에 초대된 손님이었습니다. 혼인잔치의 주인도 아니었고요, 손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혼인잔치에 문제가 생깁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겁니다. 잔치를 준비하던 사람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라는 것은 잔치가 끝났다라는 것을 의미했기 때문이지요. 그때 예수께서 등장하셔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십니다. 심지어 그 포도주는 그 전의 것보다 맛이 더 훌륭합니다. 이 사건으로 위기에 처했던 잔치가 더 기쁘고 더 성대한 분위기로 고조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작은 부분으로 구분해서 한번 바라보도록 하지요.
먼저 예수께서 혼인잔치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혼인잔치, 결혼식은 뭐 그 당시나 오늘이나 특별한 상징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혼인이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입니다. 결혼은 서로 다른 두 사람이 결합해서 한 가정을 이루는 순간입니다. 결혼한 두 사람은, 두 사람은 하나의 희망을 가지고 이제 첫 삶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희망을 갖게 된다는 것은 결혼 당사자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이미 결혼한 하객들조차 지금 결혼하는 부부를 바라보면서 자신이 과거에 결혼했던 그때를 회상하곤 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잊었던 그 과거의 꿈과 희망들, 그런 것을 다시 기억해서 새로운 출발을 하게 하는 그런 역할도 하게 됩니다. 결혼 후에는 항상 성대한 잔치가 벌어지기 마련입니다. 풍성한 음식이 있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하며 웃고 즐기게 됩니다. 혼인잔치는 정말 기쁨과 행복을 느끼는 그런 자리입니다. 이처럼 혼인잔치는 우리 사람들이 가장 즐겁고 가장 기쁜 순간 중에 하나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흥겹고 행복한 가득한, 그 행복이 가득한 혼인잔치에 문제가 생깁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거죠. 음식이 떨어졌다는 것은 이 기쁘고 즐거운 잔치를 지속시킬 에너지가 이제 다 소진되었다는 것을 신호합니다. 잔치집에서 음식들은 손님들이 다 갈 때까지 사실 떨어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물며 결혼잔치에서 음식, 그것도 당시에 가장 중요한 포도주가 떨어지다니요. 지금의 상황은 아주 심각한 것이었습니다. 아마도 결혼을 하는 부부의 집안이 경제적으로 넉넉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넉넉지 않은 상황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으니 얼마나 당황스러운 일이었겠습니까? 사실 이런 비슷한 문제가 우리에게도 가끔씩은 발생하지 않습니까? 살다 보면 어떤 경제적인 문제로 하고 싶었던 계획을 멈추거나 포기했던 상황이 우리에게는 있지 않습니까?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지만 뭔가 시간이 부족함을 느껴서 아쉬움을 느껴야 하는 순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때로는 갑작스러운 건강의 부족으로 하던 일을 모두 멈추고 그만둬야 하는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기도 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내가 꿈꾸며 뭔가 이루고 싶었던 인생의 계획이 갑작스럽게 포기해야 할 위기 상황이 우리에게도 벌어지곤 합니다.
그러나 이 문제 상황에 예수께서 계셨습니다. 그 혼인잔치에 예수께서 함께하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물론 손님으로서 잔치 한 자리 한 구석에 계셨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은 예수님의 존재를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잔치를 준비했던 사람들도 그곳에 참여한 대부분의 손님도 예수님의 존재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문제 상황 속에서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존재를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문제 상황을 만날 때 가장 먼저 누구를 주목하게 되십니까? 누구를 먼저 주목해야 하겠습니까? 우리의 문제 상황에 예수께서 함께 계심을 우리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곁에 예수께서 계시다라는 것을 다시금 주목해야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주목하지 않았지만 이러한 문제 상황에서 예수님을 주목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곳에 있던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주목하게끔 만든 유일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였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는 먼저 이 잔치 상황에서 벌어진 문제 상황을 알고 있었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잔치 상황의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 문제였다라는 것을 그녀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는 또 한 가지를 알고 있었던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었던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 시간에 적어도 예수님은 자신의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이 문제 상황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문제의 해결자, 구원자임을 마리아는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이 문제 상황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이 문제 상황에 개입하게끔 요청합니다. 문제가 벌어질 때 세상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지 않, 않았습니다. 주목할 이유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니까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문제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가 누군지 아니까 말입니다. 문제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의 해결자일 수 있음을 믿고 주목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예수님으로 하여금 이 문제 상황을 해결하도록 요청했던 겁니다. 세상의 중보자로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주변의 문제 상황에 주님께서 개입하시도록 기도하고 간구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마치 마리아가 이 결혼 잔치의 문제 상황에서 중보의 역할을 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성경에 따르면 이러한 마리아의 중보적 노력으로 인해서 예수께서는 문제 상황에 개입하셔서 놀라운 사건을 벌어지게 만드십니다. 이후에 일어난 사건을 가만히 살펴보면 커다란 변화, 커다란 변신의 사건이 네 번에 걸쳐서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네 번에 걸친 그 변화와 변신의 과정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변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변신이 있었습니다. 손님으로 그 자리에 계셨던 예수께서 마치 연회의 주인공처럼 호스트의 역할을 맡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삶에서, 특별히 우리에게 발생하는 어떤 문제 상황에서 손님이 아닌 주인 역할을 하셔야 합니다. 주님을 나의 손님이 아닌 나의 주인으로 변신, 변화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것은 예수님의 변신이라고 하기보다는 우리가 변신해야 할 문제입니다. 주님은 늘 곁에 와 계십니다. 우리가 변신해서 주님을 우리 삶의 주인으로 주목하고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손님으로만 생각하는 우리의 태도를 변화시켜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될 수 있게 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변신은 물통의 변신이 있었습니다. 이제 주인의 역할을 짊어진 예수께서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뜻밖의 명령을 하십니다. 우리 생각에는 포도주가 부족하니 뭔가 특별한 능력으로 바닥이 드러난 포도주 통을 채우실 것을 기대할지 몰랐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어머니 마리아도 그것을 기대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서 가셔서 텅 빈 포도주 통을 가득 포도주로 채워주기를 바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지시한 내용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포도주 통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물통을 채우라고 하십니다. 왜 갑자기 물통을 채우라고 하셨을까요? 그곳에는 정결 예식에 따라 초대된 손님들이 씻을 수 있도록 물을 담아 놓는 항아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항아리도 비어 있었던 겁니다. 초대된 손님들이 그만큼 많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의 생각에는 우리들에게 정말 부족한 것은 포도주의 부족이 아니라 정결함의 부족이었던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게 아닐까요? 우리가 심각하게 깨달아야 할 부족 현상은 포도주의 부족이 아니라, 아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채워야 할 것은 포도주가 아니라 정결함이었습니다. 깨끗함이었습니다. 순결함이었습니다. 순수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명령하십니다. 물을 채우라고 말입니다. 왜 세상은 행복하지 않을까요?
나라의 경제력도 엄청나게 좋아졌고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세계인이 놀랄 만큼의 높은 문화예술의 수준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왜 우리는 그리 행복하지 못할까요? 과학기술과 의료기술은 날로 발전해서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왜 우리는 그리 행복하지 못할까요? 과연 우리에게 진정으로 부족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경제들이, 경제력이 높아질수록, 문화 수준이 높아질수록, 과학기술과 의료기술이 발전할수록 우리에게 바닥나고 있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뭔가 세상이 좋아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내 마음은 더 공허해지고 불안해지고 상처만 늘어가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결국 우리가 채워야 할 것은 돈이라는 경제력의 포도주도 아니고 즐거운 여가를 선물하는 문화의 포도주도 아닙니다. 우리의 미래를 편안하게 해줄 과학기술의 포도주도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 맘 어딘가에 감춰져 있는 상처와 아픔, 겉으로는 괜찮은 것처럼 행동하지만 나 혼자 괴로워하는 불안과 걱정, 나 자신에게 솔직하지 못한 거짓된 내 모습, 결국 하나님 앞에서조차 솔직하지 못한 내 모습, 이런 죄된 모습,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는 행복하지 못한 것은 아니겠습니까? 오히려 이런 것들을 깨끗게 하는 것이 급선무 아니겠습니까? 예수께서는 바로 이런 우리의 모습을 꿰뚫어 보신 것이 아닐까요? 모든 사람들이 포도주가 부족하다고 걱정하고 있지만 예수께서 보시기에 우리에게 부족한 것은 포도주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신뢰, 내게 맡겨진 사명감, 뭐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나의 본연의 모습을 채워야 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예수께서는 그것을 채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 변신은 물의 변신이었습니다. 물이 포도주로 변했습니다. 예수께서는 물로 채워진 그 항아리의 물을 떠다가 연회장으로 가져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사실 이것도 이해할 수 없는 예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지금 피로 현장에서 필요한 것은 포도주였습니다. 포도주가 필요한데 왜 물을 떠다 주라고 하는 걸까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명령을 하셨던 겁니다. 그러나 이 이해할 수 없는 예수님의 명령을 순순히 따랐던 몇 명의 순종자들이 있었습니다. 그곳에 있던 하인들은 항아리에 채워진 물을 떠서 가져가라는 그 예수님의 명령을 묵묵히 순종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물론 그들도 그 명령의 의미를 이해하지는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묵묵히 순종했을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물이 포도, 포도주로 변했던 것이죠. 이 예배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우리 장신 공동체 여러분, 우리에게도 순종이 필요합니다. 이해가 다 되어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니 순종하는 겁니다. 뭔가 현실에 안 맞는다고 생각이 들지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이시니 순종할 수 있는 겁니다. 그분을 나의 구세주로 내가 믿고 있으니 순종할 수 있는 겁니다. 내 삶의 손님이 아니라 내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였으니 순종하는 겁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뢰할 수 있다면 그분의 이해할 수 없는 명령에 순종할 수 있는 겁니다. 만일 우리가 그렇게 순종한다면 놀라운 변화가 세상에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만 더 주님을 신뢰하고 조금만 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면 세상에는 놀라운 변화, 엄청난 변신이 있을 겁니다. 마치 물이 포도주로 변했듯이 이해할 수 없는 변화가 세상에 생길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십자가 사건은 이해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아들을 보내셨다는 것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 아들이, 죄 없는 아들이 이 땅에서 내 죄를 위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다라는 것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분이 내게 새 생명을 주셨다라는 것도 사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사건이 이 세상을 변화시켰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지난 역사를 통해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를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그 귀한 순종이 세상을 변화시켰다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변신은 그 피로 현장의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세상이 변한 겁니다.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하인들은 항아리의 물을 연회를 준비한 그 연회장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떠간 그것을 맛본 연회장이 어디서 이런 포도주를 가져왔느냐고 놀라는 겁니다. 혼인잔치에 온 수많은 손님들이 그 포도주를 맛보고 이런 맛 좋은 포도주를 어디서 가져왔느냐고 놀랍니다. 세상이 술렁거리고 세상이 놀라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조금 전까지 위기 상황이 있었던 그 혼인잔치가 오히려 그 전보다 더 기쁘고 더 즐거운 잔치 자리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반신반의할 때도 있지만 복음에 순종할 때, 주님을 믿고 복음에 순종할 때 오히려 세상은 우리들의 순종에 놀라게 될 겁니다. 지금은 힘들고 불안해 보이지만 우리가 순종하면 세상엔 큰 변화, 새로운 변화가 오게 될 것입니다. 올해는 장로회신학대학교의 설립자이자 초대 교장이셨던 사무엘 마펫 마포 사무엘 선교사의 한국 선교 백삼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마펫 선교사는 스물여섯 살 되던 해 천팔백팔십구 년에 미국 북장로회 선교로부터 조선 선교사로 임명을 받고 천팔백구십 년 일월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서울에 머물지 않고 당시 가장 차별받던 곳 중에 하나였던 지금의 평안도 지역으로 가서 복음 전파에 있었습니다. 도대체 마펫 선교사는 뭘 믿고 이 먼 곳 조선까지 온 것일까요? 조선은 당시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마펫은 그 후 청일전쟁, 노일전쟁으로 황폐할 대로 황폐해져가는 조신의 모-, 조선의 모습을 눈으로 직접 바라보면서 과연 어떤 생각을 가졌을까요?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입니까? 묻지 않았을까요? 자신의 사명이 이것이 맞는지 반신반의하지 않았을까요? 노방전도를 하던 중 깡패 같은 사람이 던진 돌에 맞아 쓰러져서 피를 흘릴 때조차 그는 자신의 사명을 의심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이렇게 이해가지는 않았지만 묵묵히 순종하며 이 조선 땅에서 복음을 전파하던 마펫 선교사에게 놀라운 변화가 하나둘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노방전도 하던 자신에게 돌팔매질했던 그 깡패 같은 사람이 회심해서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그 깡패 같은 사람이 우리나라 초대 목사 일곱 분 중에 한 사람이었던 이기풍 목사인 걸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늘어나 목회자가 필요하게 되자 천구백일 년 우리 학교의 전신인 평양신학교가 설립되었고 천구백칠 년 좀 전에 말한 그 이기풍을 비롯한 일곱 명의 목회자를 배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졸업자들이 마펫의 순종처럼 순종하며 그리고 그 순종이 쌓이고 쌓여서 오늘날 한국에 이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난 것 아니겠습니까? 요즘 한국 기독교가 쇠퇴하고 있다고 걱정이 말이 아닙니다. 한국교회 그리스도인의 잔치가 끝났다고 말합니다. 교회에 포도주가 떨어진 겁니다. 교회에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다들 난립니다. 포도주가 떨어져서 젊은이들이 떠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과연 정말 그럴까요?
우리에게 진정으로 부족한 것은 포도주가 아니라 정결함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포도주에 대한 갈급함이 아니라 정결의 항아리를 채울 수 있는 믿음과 순종, 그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항아리의 물을 떠서 전해줄 순종의 마음, 그것 아니겠습니까? 장신 공동체 여러분, 여러분의 미래와 주변의 불안에 지나치게 걱정하지 맙시다. 포도주가 떨어진 것에 대해 너무 불안해하지 맙시다. 먼저 우리가 채워야 할 항아리를 바라봅시다. 우리가 먼저 채워야 할 정결의 항아리는 무엇입니까? 예수께서는 그 정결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물을 떠서 세상으로 가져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 정결의 물을 세상으로 떠나를 때 그 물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포도주가 될 것입니다. 세상을 진정한 생명과 기쁨의 잔치로 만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참 기쁨과 생명을 주신 하나님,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이해되지 않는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하옵소서. 포도주에 대한 갈급함보다 나의 정결함을 돌아보게 하시고 비어있는 정결의 항아리를 성령의 능력으로 채우게 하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이해되지 않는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쇠퇴해가고 있다고 걱정한 그리스도의 잔치에 생명력을 불어넣게 하옵소서. 주님의 복음을 요동치게 하소서. 이 세상을 주님께서 주신 그 생명의 힘으로 능히 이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